근육이 빠진다. 힘이 없다. 딱 세 가지만 해보세요. 이 나이에 무슨 운동? 아닙니다. 지금 앉아계신 그 의자로 근육 살릴 수 있습니다. 집에서 하루 30분, 3개월이면 일상이 달라집니다. 첫 번째, 의자 스쿼트 근력의 핵심입니다. 주 3회만 해주세요. 1단계, 팔을 가슴에 X자로 교차해 주세요. 2단계, 천천히 일어서세요. 3초 세고 천천히 앉아주세요. 3단계, 10회씩 3세트 반복해 주세요. 무릎이 아프시면 일어날 때만 하시고 앉을 땐 그냥 앉아도 됩니다. 처음엔 5번만, 익숙해지면 점차 늘려주세요. 두 번째, 걷기 하루 30분, 최고의 유산소 운동입니다. 그냥 걷기만? 네. 단 약간 숨찰 정도로. 처음엔 10분씩 3번 평지에서 시작하시고 지팡이 쓰셔도 됩니다. 무릎이 안 좋으면 수영장에서 걸어주세요. 세 번째, 한 발로 서기. 낙상 예방의 핵심입니다. TV 볼 때, 설거지할 때 한 발로 서보세요. 불안하면 싱크대 잡고 하시고 3초만 해주세요. 주민센터 스트레칭, 요가 수업 추천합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. 오늘 의자 스쿼트 5번, 오늘 집 앞 한 바퀴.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입니다. 본 영상에서 더 자세한 운동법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다음 쇼츠에서는 근육을 키워주는 음식 탑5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어떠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, 알림 설정, 화면 톡톡 좋아요 부탁드려요.